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켓스팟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인천 청라점에 카드 스캐너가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카드 스캐너를 찍고 들어갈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일행이 계시다면 멤버십 회원님과 동행하시면 된답니다. 입장 말고 제품도 미국처럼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테팔 논스틱 코팅팬 할인입니다. 보온 머그는 벤티까지는 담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의자는 시디즈 에어메쉬만 행사였습니다. 선라이크 스탠드라 눈이 편안합니다. 이번 주 세제 행사는 쉬어가는 느낌입니다. 컴팩트한 전동 잔디깎기입니다. 원예용품 본격 할인이 준비 중입니다. 케네스콜 바지는 차콜이 가장 많이 팔렸습니다. 시보리 없는 조거바지 입고 할인입니다. preppy 스타일 티셔츠 가성비가 좋습니다. 올봄 흰티 한 장이면 잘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여성 의류도 행사 품목이 늘었습니다. 게스 청바지가 할인 시작입니다. 어린이 바지 잘 늘어나고 편해 보입니다. 개학 시즌이라 아동복이 인기입니다. 카키가 1등일지 알았는데 네이비가 인기입니다. 반려동물용품은 사료 할인은 없었고 강아지권과 간식 일부만 행사 중이었습니다. 화장실용 물티슈 행사가 지난주에 이어집니다. 청소용 물티슈는 행사 제외입니다. 롤휴지는 이번 주까지 계속 행사입니다. 미용 티슈도 할인일 때 준비하세요. 코카콜라는 미니 페트만 행사입니다. 펩시제로도 할인입니다. 칠성사이다는 오리지널 캔이 할인이었고 제로사이다는 페트가 행사입니다. 카리나는 스프라이트의 글로벌 모델로 발탁되었습니다. 작년 스프라이트 모델이 차은우와 권은비라 대박이라고 했었는데 올해도 빅뉴스입니다. 웰치스는 제로보다 포도맛이 더 잘 팔립니다. 환타 제로는 뚱캔 할인입니다. 셀시어스는 점점 매출이 주는 분위기인데 레드불의 인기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파워에이드는 지난주부터 행사입니다. 레몬주스는 계속 인기가 좋습니다. 신라면 오리지널 말고 건면만 할인입니다. 안성탕면과 짜파게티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할인입니다.
이번 주에 코스트코에만 파는 컵라면이 나왔다고 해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메인 통로에 따로 팔고 있었습니다. 파게장 큰 사발은 코스트코 독점 판매입니다. 빵류는 할인이 없어서 계절템만 올렸습니다. 딸기가 구르더니 이제 떡이 터지네요. 떡만 따로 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딸기 trifle은 오늘도 인기입니다. 행사 기간이 끝났는데 그래도 할인입니다. 구운 계란이 할인이라 품절 예상해봅니다. 생크림 요거트 할인이 돌아왔습니다. 채소 할인 품목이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코스트코 채소는 친환경 무농약 제품이 대부분입니다. 유기농 스위트 샐러드 할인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더덕이 할인입니다. 미나리도 신선한 제품이 계속 들어옵니다. 아스파라거스 멕시코산인데 생생합니다. 깻잎 싸다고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가지도 개당 1,000원도 안 하더라고요. 코스트코 버섯은 신선도가 다릅니다. 양송이도 안 만져봐도 탱글탱글 단단합니다. 점점 황제버섯 아는 분들이 늘어가는 것 같아요. 홈플러스가 물건도 잘 안 들어온다고 해서 그런지 오늘따라 코스트코 손님이 엄청 많았습니다. 홈플러스 홈플런 기간이었는데 이번 홈플런은 재고 정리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 말이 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홈플러스가 없어질 것 같다고 이마트 주가가 10% 넘게 올랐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대형마트가 무너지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홈플러스가 넘어지는 이유를 정리해봐야겠습니다. 생물 아보카도가 판매 중입니다. 토마토는 방토만 할인입니다. 델리 김치찌개가 신상으로 출시했습니다. 치킨 에그 샌드위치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삼겹목살 할인이 끝나고 앞다리 할인입니다. 뒷다리는 얇게 점여놨습니다. 양고기도 다리살만 할인입니다. 한우 냉동 우족도 할인입니다. 수입육은 냉동 등갈비만 행사였습니다. 생물가리비 할인이라 너무 저렴합니다. 씨앗젓은 할인이고 어리굴젓은 정상가입니다. 문어는 삶아서 숙성해야 감칠맛이 돕니다. 벌써 굴이 노릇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주는 치즈 할인이 많이 없어서 아쉽습니다. 미니 브리치즈가 먹기 편하게 나왔습니다. 상하 더블업 슬라이스 할인입니다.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할인입니다.
농약 걱정 없는 non-GMO라 너무 맘에 듭니다. 타파스트레이 짭짤이 시식 중이었습니다. 닭가슴살 소시지 포장이 바뀌었습니다. 벨기에 브루키는 너무 달았습니다. 삿포로 캔맥과 코젤 맥주 행사입니다. 제임슨이 가격을 인하하여 저렴했습니다. 로얄 살루트도 안 본 사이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발렌 17년이 지난주부터 할인이었습니다. 피딕 15년은 트트보다 코코가 2만원가량 저렴합니다. 맥켈란이 거의 다 팔렸지만 재고는 많을 겁니다. 발베니는 할인으로 재고를 뺐는데 더는 안 팔립니다. 커클랜드 BIB는 50도라 강렬합니다. 앱솔 플레인 할인이 소문나서 엄청 팔립니다. 봄베이는 할인 행사도 하고 시음도 진행 중입니다. 예거마이스터 말고 깔루아도 할인인데 안 보이네요. 단술들이 행사 중입니다. 디사론노가 저렴합니다. 처음 접해보신다면 시음 행사를 꼭 이용해보세요. 벨과 짐빔은 할인 행사가 종료되었습니다. 와인은 피노누아 나오기 전에 한번 할인할 것 같은데 아직입니다. 브랜드빵은 단팥빵과 휘낭시에 행사가 있었습니다. 냉동 냉장 제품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주 냉동 냉장은 새로 출시한 제품 없이 평소와 비슷한 품목이었습니다. 고메 탕수육은 간편한데 고기가 퍽퍽해요. 치너와 핫도그가 또 한 번 할인 행사입니다. 소바바와 애슐리 피자 앞은 항상 사람들이 많아 보입니다. 늘 인기가 좋은데 이번 주 할인입니다. 스벅 스프링 블렌드 출시입니다. 개당 120원이라 매우 저렴합니다. 김치볶음도 할인입니다. 놀러갈 때 편리합니다. 백미가 키로에 2,850원 지난주와 같습니다. 샴푸바 좋아하시는 분들 할인 돌아왔습니다. 동화 검가드 가글이 할인입니다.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베스트 제품입니다. 영진 구론산 할인은 또 할인이네요. 피지오겔 이번 주가 마지막 행사입니다. 이번 주 대표 상품 면도날 행사입니다. 랩노쉬 쉐이크도 또 할인입니다. 이어서 스낵류 보시겠습니다. 육포 세트가 할인입니다.
세모아 싱글 오리진 초콜릿 할인입니다. 스모어 크래커도 할인입니다. 빼빼로 번들이 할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꾸르랑이 오늘 인기가 좋아 보입니다. 스낵은 수입과자 행사가 많았습니다. 일본 전통과자 아마노야 크래커 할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리얼 할인입니다. 많이 줄였는데 오늘도 150컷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레이더스 영상에서 만나요.